어제 아침에도 같은 말씀 가지고 특별히 1절, 2절에 있는 말씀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지어진 시다라고 그랬죠. 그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 본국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상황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다. 예루살렘 성전은 회파되어 있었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숫자도 너무 적었다. 그래서 해방의 기쁨이나 감격보다는 오히려 실망, 염려, 근심이 더 많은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주어진 시가 바로 이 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어떻게 격려했어요? 잠깐 다시 한번 내용을 요약해 보면 1절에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터전이 어디에 있다? 성산에 있다. 여기서 말하는 성산은 시온, 시온성, 성전, 신약적으로 말하면 교회를 말한다. 너희들의 터전이 성산에 있다, 성전에 있다, 교회에 있다. 이걸 한 번 더 다른 말로 바꾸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반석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의 터전은 반석에 있다. 그 의미가 뭐예요? 너희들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너희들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왜? 너희들의 터전은 성산, 곧 반석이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너희는 망하거나 너희들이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로 그들을 위로하는 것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너희들 눈에 보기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실망이 되고 낙심이 되지만 너희의 터전은 성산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다. 반석 위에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2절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신다. 시온의 문, 시온성의 문이죠. 성전의 문이죠. 교회의 문이죠. 시온의 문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는 그 시온의 문, 그 시온의 문을 사랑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기를 기뻐하신다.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시온의 문을 출입하는 당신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그들을 사랑하신다. 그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그런 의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말한 후에 시인은 이제 어떤 결론을 내립니까? 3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성, 이건 어떤 성일까요? 이것도 시온성이죠. 교회를 말해요.
그렇다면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 성전이여, 교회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내가 너희들을 영광스럽게 하겠다. 사람들을 통해서도 너희들에게 영광을 돌리게 하겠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실감이 나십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영광스럽다라고 말하신다, 영광스럽게 하신다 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실감이 나십니까? 혹 그래요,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영광을 받나요? 요즘 우리가 처한 이런 상황 속에서 보더라도 하나님의 교회가 정말 영광스러운 교회로 사람들 앞에 드러나고 있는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영광스러운 존재로 드러나고 있는가? 여러분 어때요? 거기에 쉽게 동의할 수 있습니까? 아닌 것 같은데요. 하나님, 당신의 교회를 아름답게 하시겠다고, 영광스럽게 하시겠다고 해놓고 왜 이렇게 많은 어려움들을 당하게 합니까? 왜 그 안에 많은 문제들이 있게 합니까? 그렇게 한번 질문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따져보고 싶지 않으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영광스럽게 하겠다고 했는데 왜 그렇지 못할까요? 마태복음 13장에 그 이유가 나와 있죠. 교회 안에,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알곡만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함께 있기 때문에, 가라지도 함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마태복음 13장 25절 이하에 말합니다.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도 가라지가 있기 때문에 그 교회가 마냥 영광스럽지만은 않아요. 그럼 우리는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뽑아버리면 되지. 그러나 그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가라지를 뽑아버릴까요? 라고 종들이 말했을 때 주인이 내버려 두어라. 왜 뽑지 말라고 말하죠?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까지 다칠까 염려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땅히 영광스러워야 할, 그리고 영광을 받아야 할 교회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 가지 많은 문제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시련을 당할 때도 있는 것이 무엇 때문에? 가라지 때문에. 왜 뽑지 않느냐고요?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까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언젠가 이 가라지 알곡의 비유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이 가라지와 알곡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사실 논의 가라지, 우리말로 하면 피라는 것이죠. 피가 완전히 자라기 전에는 어떤 것이 피고 어떤 것이 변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아요. 실제로 우리도 일상 가운데서는 가라지 알곡이 있다고는 하는데 어떤 것이 가라지고 어떤 것이 알곡인지, 누가 가라지고 누가 알곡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가라지를 뽑는 자가 우리가 아니, 주인이. 내가 가라지를 뽑을 수 있는 것이 아니. 가끔 교회가 더 큰 문제와 시끄러움과 어려움 가운데 접하게 되는 것은 내가 마음대로 가라지 알곡을 구별하고 내가 마음대로 가라지를 뽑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길 때가 많이 있어요. 가라지는 마지막 심판 때 오직 주인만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동안은 가라지 알곡이 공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 알아야 돼. 더더욱 지금 우리가 가라지를 마음대로 뽑을 수 없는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죠. 지금은 심판의 때가 아니고 은혜의 때다. 분명 가라지 같다 할지라도 은혜의 때에는 언제 그 가라지가 알곡이 될지 알지 못하는 것이, 은혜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지금은 그런 때예요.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할 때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그 안에 생겨지는 많은 어려움과 문제와 시련과 고난들을 우리가 달게 받아야 돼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사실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당합니까? 얼마나 많은 시련들을 당합니까? 얼마나 많은 따가운 눈총들을 받습니까? 교회가 마치 코로나19 확산의 어떤 그런 주범이나 되는 것처럼 그런 어려움, 그런 시련, 그런 핍박들이 없잖아 있었고 지금도 있어요. 여러분, 이런 때에도 우리는 지금은 심판의 때가 아니요 은혜의 때다. 그러므로 그 은혜의 때 안에서 우리는 좀 더 기다리고 좀 더 참고 좀 더 인내해야 한다. 이러한 때에 우리에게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무엇보다 마땅히 영광스러워야 될, 영광을 받아야 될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성도들이 그렇지 못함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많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가라지로 말미암아 알곡이 알곡 되어진다는 사실이, 여러분, 가라지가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알곡 옆에 가라지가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알곡은 가라지에게 양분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뿌리를 더 깊이 내려요. 저 가라지를 뽑아버릴까요? 뽑지 말고 내버려 두어라 라고 주인이 말한 이유 가운데 중요한 한 가지 이유예요. 그 가라지로 말미암아 알곡이 알곡 되어진다. 가라지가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알곡이 뿌리를 더 깊게 내리고 뿌리를 더 깊게 내림으로 말미암아서 큰 바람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는다, 쓰러지지 않는다 라는 것이 실제로 그렇습니다. 물론 피를 그냥 다 뽑아내버리면 벼들이 더 잘 자라서 알곡이 더 많이 맺히죠. 다행히 태풍이 불지 않아서 잘 자라면 그렇게 되는 것이. 그러나 사실은 피를 다 뽑아버리고 난 후에 태풍이 불면 그 피해는 훨씬 더 커져요. 왜? 가라지가 없는 상태에서, 피가 없는 상태에서 자란 벼들은 뿌리를 더 깊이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쉽게 쓰러져요. 여러분, 우리는 가라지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알곡이 알곡 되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 정말 마땅히 영광 받아야 될 교회가 핍박을 받고 여러 가지 많은 시련을 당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때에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이런 일들로 말미암아 교회가 교회다워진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히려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힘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힘쓰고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기를 힘써야 돼요. 여러분, 가라지가 왜 생기게 되었습니까? 가라지 알곡과 가라지 비유가 시작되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마태복음 13장 25절에 보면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우리는 이 가라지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영광을 받아야 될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영광을 받지 못하는, 오히려 시련과 핍박과 미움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오직 한 가지. 그것이 무엇입니까? 깨어 있어야 한다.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한 가지, 깨어 있는 것이 더 많은 가라지를 덧뿌리지 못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추수 때까지 잘 견디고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했습니까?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이죠. 죄악이 관영했기 때문이 아니, 죄악이 관영해서 심판하기로 결정했지만 그 성 안에 의인 10명만 있었더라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하지 않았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은 죄악으로 가득 찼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가 왜 어려움을 당할까요? 왜 시련을 당할까요? 왜 여러 가지 많은 문제 때문에 괴로워야 할까요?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이 세상이 너무 죄악이 가득 찼기 때문에, 엄밀하게 말하면 교회 안에 깨어있는 자 10명이 없기 때문에 라고 대답하는 것이 맞아요. 우리는 깨어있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물리적으로는 지금 깨어있어요. 새벽에 잠자지 않고 이 시간에 여기 나와 있어요. 그러나 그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육적으로 깨어있는 것과 같이 영적으로도 온전히 깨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온전히 깨어있을 수만 있다면 우리로 말미암아 이 교회는 영광스러운 교회가 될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예요. 내가 육적으로만 깨어있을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정말 깨어있는, 진정으로 깨어있는, 깨어 기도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서 먼저는 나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로, 성도로 드러나게 되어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가정이 영광스러운 믿음의 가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 앞에 드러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교회가 영광스러운 교회로, 아니 우리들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이 영광스러워지는, 이 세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은혜가 꼭 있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